안녕하세요. 게임메이커스 4기 운영진 홍보팀 이혜인입니다. 오늘은 탄탄한 기획으로 현재 GM에서 가장 잘 진행되고 있는 팀 마이너리티의 게임 개발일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팀원분들께서 인터뷰를 정말 열심히 준비해 오셔서 답변해 주시는 양이 많았는데 촬영 시간이 부족하여 부득이하게 대본을 보고 촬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팀 마이너리티의 개발일지 영상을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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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게임메이커스 4기로 활동 중인 팀 마이너티의 기획자 황규진.
개발자 송우창.
디자이너 김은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개발 중인 게임인 Dig Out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트 담당 김은솔입니다. 모델링이랑 UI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의 개발자를 맡은 송우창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는 게임 기획과 팀장을 맡고 있는 황규진입니다. 저희 팀을 간단히 소개해보면 기획, 디자인, 개발 각각 한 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고요. 인원이 적은 만큼 서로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체적인 컨셉을 그려오면 팀 회의를 통해서 세부적인 내용을 결정하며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데 기획자만의 게임이 아닌 팀 전체의 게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같이 즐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획으로 참여하고 있지만 중간 발표 이후에는 은솔 씨를 도와서 그래픽을 조금 도와줄 예정입니다.
처음엔 타피 시점에 개발을 많이 해봐서 익숙하기도 하고 진행될수록 하게 되는 기획이 재밌어 보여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많은 일들로 기획이 다소 변경되었긴 하였지만 팀원들끼리 타협점을 맞춘 이번 기획도 흥미롭고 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고등학교 때 게임 제작 동아리에서 활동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생각났기도 했고 또 그때보다 더 완성도 있는 결과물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또 게임 제작 스킬도 다시금 연마하고 싶어가지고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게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기존에 찾아볼 수 없었던 스타일의 RPG 게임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게임은 현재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기획을 하면서 영감을 받았던 게임은 게임 잼인 루둠 데어에 등장했던 트랙 블래스터인데요. 이 게임은 1인용 레이싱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움직일 때마다 플레이어가 지나간 맵의 일부가 파괴되어 없어지는 독특한 형식의 레이싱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게임 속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없는 게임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토대로 기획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초기에는 맵이 없어지는 RPG 게임을 만들고 싶다 하는 두루뭉실한 의견이었지만 제 아이디어에 동참해주신 당시 팀원분들의 아이디어를 수렴해 SRPG 장르의 게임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SRPG를 주장해주시던 팀원분의 이탈과 은솔씨의 새로운 합류로 SRPG에 대한 매력이 사라져 기존 기획을 폐기, 전면 수정해 현재와 같은 액션 RPG 게임으로 변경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기존의 RPG에서 중요한 요소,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다시금 고민했었는데 길을 제거하고 개척하는 새로운 스타일을 회의 끝에 결정해 처음과는 다른 지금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비록 처음 형태와는 많이 달라지게 되었지만 모두의 의견이 반영된 지금의 게임 형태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게임만의 대표적인 특징은 무엇인가요?
RPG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당연한 요소들, 시스템을 생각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Leveling, 아이템, 인벤토리 등 기본적인 시스템과 더불어 플레이어의 동선이 설정되어 있는 점도 있을 겁니다. 물론 위쳐 시리즈나 젤다의 전설 시리즈와 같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으나 대략적인 목표는 제시해주는 편인데요. 저희 게임에서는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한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앞서 게임을 소개하며 말했던 길을 플레이어가 스스로 개척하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플레이어를 사방이 꽉 막힌 공간에 배치해 스스로 맵을 부수고 나아가게 만들고 높은 절벽을 안전하게 오르거나 내려가기 위해서 부순 맵을 다시 설치해 계단을 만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맵을 재구성하는 힘을 이용해 길을 막아 적 몬스터의 싸움을 막을 수도 있겠죠. 맵을 부수고 재구성하며 필연적으로 나오는 땅속의 광물들을 건틀렛으로 강화하기도 하고 특별한 능력을 얻어 몬스터를 쉽게 물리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플레이어가 스스로 동선을 만들고 스테이지를 탐험하며 성장하는 것을 기본적인 재미로 두려고 합니다. 스테이지를 탐험하다 보면 다양한 몬스터를 만나고 해당 스테이지의 주인인 보스 몬스터를 만나게 될 수도 있을 텐데요. 단순히 탐험하는 것만을 재미로 둘 것이 아니라 보스 몬스터를 물리쳐야 스테이지가 종료될수록 할 겁니다. 마치 마인크래프트와 같이 탐험을 즐길 수도 몬스터를 잡아 스테이지를 벗어날 수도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현재 게임은 유니티로 개발 중이며 모바일 게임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팀의 인원이나 개발 기간을 생각해본다면 모바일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정했고요. 약 4개의 스테이지로 구성해 한두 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지도록 설계할 계획입니다. 시점은 3D side view의 기본 베이스는 매 플레이 시마다 맵과 아이템, 보스 등 랜덤으로 바뀌는 로그라이크이며 특징으로는 플레이어가 지형을 부수면서 맵을 확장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주로 지형 파괴가 핵심인 만큼 건틀렛의 내구도 증가와 각각 지형에 따른 특수효과를 주는 방식으로 길 개척 외에 지형을 유의미하게 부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개발 인원이 저 혼자고 주로 다루었던 게 2D라서 한편으로는 걱정되긴 하지만 이 또한 잘 헤쳐나간다면 좋은 개발 경험이 되기에 마무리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그 그래픽 컨셉의 경우, 캐릭터의 경우에는 카툰풍의 low polygon을 사용한 귀여운 캐릭터를 사용할 계획이고요. 전체적인 게임의 컨셉의 경우 땅을 파는 광산의 느낌이랑 땅을 파는 건틀렛이랑 괴물이 나오는 환경을 어우러지게 하기 위해서 근미래 우주행성으로 잡으려고 했고요. 비슷한, 그러니까 분위기가 비슷한 게임을 소개해드려야 이해하기 쉽지만 제가 해본 게임에서는 이런 low poly 그런 풍이 없어가지고 예시를 들기가 되게 힘든데요. 저희가 컨셉을 잡으면서 많이 이야기가 나왔던 오리와 눈먼 숲 그런 어두어두한 분위기가 저희가 생각하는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쉽게도 제가 조금 늦게 합류해가지고 이런 설정을 막 정한 터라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게임이 완성되고 플레이 해보면 알 수 있을 거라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게임 개발은 팀 회의를 통해 결정된 컨셉과 게임 플레이를 제가 그래픽 코딩에 용이하도록 간략한 기획서로 바꿔드리고 이에 맞춰서 개발을 해 나아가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같은 아이디어를 공유하기 때문에 제가 부탁하지 않아도 두 분 모두 일을 잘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UI나 사운드, 파티클 등 게임을 게임답게 하기 위해 추가해야 될 부분도 많지만 우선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먼저 완성시키고 나머지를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사람은 적지만 똘똘 뭉쳐서 멋진 게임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마이너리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특징으로는 플레이어가 지형을 부수면서 맵을 확장해 나가.
해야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긴데 이거?
처음엔 top view 시점에 게임을 많이 다뤄봐서 익숙하기도 하고 보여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많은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비록 많은 일들로 기록이 기획이
다시 다시.
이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처음엔 top view 시점에 개발을 많이 해봐서 처음엔 top view 시점에 개발을 많이 해봐서 잠시만요.
어떻게
그러면은 핸드폰도 같이 보자.
네, 그래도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다.
연말이고 싶어가지고 이번 프로그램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거기까지예요?
네.
오케이.
아, 힘들.
끝났어요. 좋아요.
보자.